오늘 알바 면접 오기로 했는데 이번엔 좀 괜찮은 애가 오면 좋겠네. 어서 오세요. 혹시 네가 전화했던 그 친구? 네, 안녕하세요. 저 김민지라고 합니다. 19살이고요. 저 앞에 고등학교 다니고 있어요. 고3인데 알바하는 거 괜찮겠어? 네, 저 맡겨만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오늘부터 나도 잘 부탁해. 오늘부터 일하면 될까요? 그래주면 나는 고맙지. 그럼 저 사장님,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말해봐. 저기 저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이요. 저거 버리려고 꺼내놓으신 거예요? 네가 버려주려고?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괜찮긴 한데 그걸 먹으려고? 네. 그럼 안 되나요? 아니야. 이제부터 너 일하는 동안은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이나 도시락 다 가져가. 그거 버리는 거 아까웠는데 오히려 잘 됐어. 부담 가지지 말고 챙겨가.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날 밤. 여보, 오늘 새 알바 면접 봤다며? 어떡해, 좀 괜찮은 사람 들어왔어? 전에 알바생은 몰래 딴짓도 하고 손님들한테 태도도 아주 불량하다고 자기가 속 많이 썩었잖아. 새 알바 괜찮은 것 같아. 착하고 똘똘하기도 하고 물건 진열하는 방법을 곳에 익혔다니까? 근데 뭐? 무슨 사정이 있는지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을 가지고 가면 안 되냐고 묻더라고. 자기 먹으려고? 그렇겠지? 마음이 좀 울컥했어. 좀 지켜보고 좋은 아이면 잘 챙겨주려고. 역시 우리 자기는 진짜 천사표야. 그건 맞다. 그러니까 내가 당신이랑 결혼도 하고 그런 거지. 당신 복 받은 거야. 누가 할 소리 하고 있어. 당신이야말로 복 받은 줄 알아. 총각 때 얼마나 인기가 많은 줄 알아? 나 결혼한다고 할 때 많이들 울었다. 으이그, 그래봤자 지금은 아저씨거든요. 뭐 그렇긴 하지. 암튼 이번 알바생은 자기 속 썩이지 말고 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한 달 후. 민지야, 요즘 내가 너무 매장에 있어서 너 눈치 보이지 않니? 신제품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라서 그래. 아니에요, 사장님. 전 사장님이랑 같이 일하는 거 너무 좋은데요. 다행이다. 그런데 너 지금 한창 정신없는 시기 아니니?
어느 대학 갈지는 정했고? 네, 일단은 수시 노려보고 있어요. 우와, 너 똑똑하구나. 잘 되면 좋겠네. 그래도 공부할 시간 부족한 거 아니니? 알바 시간 괜찮아? 네. 그리고 저 알바 안 하면 큰일 나요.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사실은 집이 사정이 좀 안 좋거든요. 실례가 안 되면 물어봐도 될까? 엄마가 많이 아프세요. 오래 누워 계셨는데 여전히 상태가 안 좋으시네요. 동생도 너무 어려서 제가 다 돌봐야 되고요. 보조금이 나오긴 하는데 많이 모자라겠네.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이제 여기서 일하면서 밥 걱정은 많이 덜었거든요. 사장님께서 삼각김밥이랑 도시락 가져가라고 해주셔서 집에 챙겨가요. 근데 혹시 제가 그거 다 가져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너 무슨 그런 걱정을 해. 그리고 내일 커다란 가방 하나 가져와. 가방이요? 반찬 가져올 테니까 좀 챙겨가. 그렇지 않아도 열무김치 너무 많이 해서 그걸 어디다 줘야 하나 생각 중이었는데. 네가 가져가라. 김치가 있어야 라면도 마시는 거야. 사장님, 저 괜찮아요. 넌 그냥 어른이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그리고 나한테 고마우면 공부 더 열심히 해. 알았지? 어른 필요할 땐 연락하고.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두 달 후. 어휴, 당신 왜 그렇게 얼굴이 울상이야? 여보, 어떡하지? 무슨 일인데? 민지가 아무래도 이상해. 민지? 아, 그 알바생. 왜? 일도 잘하고 싹싹하고 예절 바르고 아주 마음에 든다고 칭찬만 했잖아. 근데 그 친구가 그만두겠대. 아, 나 눈 너무 높아졌는데. 어디서 민지만한 알바생을 또 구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집 반찬도 얻어가고 당신이 침이 마르게 칭찬하는데 무슨 일이래? 갑자기 그만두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좀 수상해. 이유를 얘기도 하지 않고 물어보니까 그냥 미안하다고만 하네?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필요하면 꼭 연락해라. 다시 한번 얘기는 해놨는데 걔가 내 눈을 안 보더라고.
미안해서 그런가? 뭐 이유가 있겠지. 시간이 해결해 줄 테니까 좀 지켜보자고. 근데 민지 안 그만두면 안 되나? 정말 우리 가게 어떡해. 그날 밤. 이 밤에 누구지? 사장님, 저기요. 저 민지인데요. 민지야, 무슨 일이야? 사장님, 저 여기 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 언니라고 하시면서 저 여기서 좀 빼주세요. 저 너무 무서워요. 알았어. 잠시만 기다려. 1시간 후. 글쎄, 우리 동생은 이런 데인 줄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알바에 시간만 그렇게 세게 적으면 애들이 모르고 찾아오잖아. 아, 우리 가게 그런 이상한 곳 아니에요, 아줌마. 이보세요. 그런 이상한 데가 아닌데 내 동생이 울면서 밤에 전화를 한다고? 언니, 제가 술집에선 일 안 한다고 했는데 저 사람이 안 보내줬어요. 뭐? 이런 조카 크레파스 십장생 같은 놈이 다 있어. 언니가 해결할게. 넌 내 뒤에 숨어있어. 야, 너 이렇게 늙은 언니가 있었어? 우리랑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오호라, 이놈들이 보호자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까지 했어? 왜? 여기가 노을 자리인가 아닌가 그거 계산 때렸니? 미친놈들아! 너네 이거 처음 아니지? 아이씨, 아줌마, 좋은 말로 할 때 꺼지세요. 아저씨들, 그냥 아줌마 아니에요. 우리 언니거든요? 야, 나쁜 말로 해도 겁 안 나거든? 우리 남편 경찰청에 근무해. 니네 사람 잘못 고른 거야. 못 믿겠으면 바로 전화해보든가. 경찰 불러봐? 확인해볼래? 아줌마, 그거 진짜예요? 야, 이 하찮은 중생들아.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싫다는 애를 술집에서 일하게 하려고 그래. 니네 남은 인생 철창 속에서 살아볼래? 저기 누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아, 진짜. 너는 얘 아니었으면 여기서 죽은 목숨이었는 줄 알아? 가자, 동생아. 잠시 후. 민지야, 이제 말해봐. 이게 무슨 일이니? 사실은 사장님, 시급이 5만 원인 알바가 있어서요. 전 뭔지도 모르고 전화를 했는데 그쪽에서 어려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녁 알바라 그래서 일단 면접부터 봐야지 했는데. 근데 술집 알바였다. 그거지?
네. 술집인 거 알고 나가려고 하니까 말만 좀 들어보라고 해서 무서워서 사장님께 전화드렸어요. 따로 주위에 연락드릴 어른이 없어서요. 그래. 얼마나 무서웠니? 전화 잘했다. 그런데 너 지금 손 떨고 있잖아. 내가 집까지 바래다 줄게. 아, 아니에요, 사장님. 괜히 계속 패 끼치는 것 같아서. 그래도 돼. 너 아직 완벽하게 어른 아니다. 어른 흉내 내지 말고 언니 말 들어. 언니요? 그래, 아까 듣기 좋더라. 앞으로 그 건달들 앞에서처럼 언니라고 불러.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언니 된 기념으로 내가 집까지 바래다 줄 테니까 얼른 앞장서. 네, 언니. 1시간 후. 여기가 너희 집이니? 네, 집에 뭐가 많이 없죠. 왜? <laughs> 깨끗해서 좋다. 냉장고도 좀 볼까? 아, 이런. 텅 비어있잖아. 아직 괜찮아요. 매일 삼각김밥 먹고 조만간 알바비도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coughs> 민지 왔니? 엄마, 왜 일어났어? 조금 더 누워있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민지랑 같이 일하는 언니입니다. 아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누추한 곳에 찾아오셨어요. 엄마, 내가 얘기 많이 했었지. 진짜 진짜 잘해주신다는 우리 사장님이셔. 갑자기 오는 길이라서 어쩌다가 빈손으로 찾아왔네요. 다음엔 제가 맛있는 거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 아휴, 늘 감사합니다. 대접해드릴 것도 없는데 죄송하네요. 아니에요. 그럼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민지야, 넌 잠깐 나와볼래? 사장님, 밤길인데 괜찮으시겠어요? 그건 걱정 말고 이거 받아둬. 네? 뭘... 어머, 사장님! 이런 돈 저 받을 수 없어요. 얼마 안 돼. 너 그렇지 않아도 곧 월급날이잖아. 월급 전에 보너스라고 생각해. 이 돈으로 엄마 약값하고 먹을 거 좀 왕창 사. 저기 자고 있는 동생이랑 치킨도 좀 사 먹고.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고 언니. 나 진짜 간다. 나오지 마.
두 달 후. 여보, 나왔어. 어? 자리에 없나? 사장님 잠시 자리 비우셨는데 잠시 기다리시면 오실 거예요. 아, 저 학생이 민지 학생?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서? 네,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아, 우리 미옥이가 얼마나 아쉬워하는지. 자기 왔어? 당신 혹시 민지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었던 거 아니지? 쓸데없는 소리는. 오늘 민지 학생 그만두는 날이라고 해서 당신 얼굴도 볼 겸 나도 인사하려고 왔지. 제가 더 오래 일했어야 하는데 죄송해요. 아, 무슨 소리야. 좋은 의대 전액 장학금으로 합격하고 기숙사까지 갈 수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그래도 전 언니랑 가족들 두고 올라가는 게 막 좋지만은 않아요. 무섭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네가 잘 돼야 엄마도 동생도 너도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어. 알았지? 네, 언니. 올라가서도 연락 자주 할게요. 어휴, 여기 생각 자주 하면 오고 싶기만 하니까 연락도 자주 하지 마. 가서는 딴 생각하지 말고 독하게 열심히 공부해. 또 그런다. 속마음은 안 그러면서. 말 모질게 하는 건 최고라니까. 민지야, 내 말 잘 들어. 넌 무조건 가서 큰 사람 돼야 돼. 언니 말 들어줄 거지? 네, 언니. 끝까지 정말 감사해요. 제가 나중에 꼭 보답할게요. 그 마음이면 언니는 충분해. 가서도 건강하게 잘 살아야 한다. 20년 후. <coughs> 아유, 여보 왔어? 아유, 자기 왜 일어나 있어? 조금 더 누워있지. 일어난 김에 집에서 하는 일자리라도 알아보려고 했지. 그래야 당신이 좀 편해질 것 같아서. 자기 이렇게 일어나서 혹시 또 쓰러지면 어떡할래? 병원에선 최대한 안정하라고 했잖아. 아니야, 나 오늘 컨디션 괜찮아. 그래도 누워있어. 당신 쓰러진 날 생각하면 나 지금도 심장 떨리는 거 알아? 5년 전. 당신 요즘 이상하다. 집에만 돌아오면 왜 약 먹은 병아리처럼 골골대. 그냥 몸이 허해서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마. 걱정 안 하게 생겼어. 당신이 우리 집 기둥인데. 그래, 내가 힘을 더 내야지. 아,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빙 도는지 모르겠네. 잠깐, 여보. 여보, 왜 이래? 일어나봐.
현재. 미안해. 이렇게 큰 병인지도 모르고. 내가 당신 고생만 시키네. 고생은. 난 괜찮아. 나 다 알아. 나 일 그만두고 당신 편의점 다 처분하고 이제 통장에도 얼마 안 남은 거. 식당에서 일하는 것도 쉬운 일 아닌데 그냥 내가 빨리 어떻게 되는 게. 당신 자꾸 그런 얘기 할래? 당신 곧 일어날 거고 우리 가족 다시 옛날처럼 웃으면서 지낼 수 있어. 돈은 내가 다 알아서 마련할 테니까 맘 약한 소리 하지 말고 마음 굳세게 먹어. 알았지? 미옥아, 내가 정말 미안하다. 아, 그만! 나 슈퍼에서 콩나물 좀 사가지고 올 테니까 당신은 얼른 다시 누워. 그래. 아, 그나마 쉴 수 있는 게 이렇게 계단뿐이네. 사실 나 하루하루가 너무 무서워. 우리 남편 불쌍해서 어떡해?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누가 좀 도와주세요. 다음 날. 손님 어서 오세요. 메뉴 고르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기, 혹시 저 모르시겠어요? 네? 잠깐, 너 민지 아니니? 세상에, 너 언제 내려온 거야? 미옥이 언니, 언니 맞죠? 제가 언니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한 줄 아세요? 네가 날 찾았다고? 네. 예전 핸드폰도 안 되지. 편의점 자리도 다른 건물 들어섰지. 언니 옛날 집도 이사 갔다고만 하고 제가 여길 얼마나 돌아다녔는데요. 야, 세상에. 네가 그렇게 찾는 줄 알았으면 바뀐 번호라도 알려줄걸. 나는 너 바쁜 줄만 알고 일부러 연락도 안 했는데. 평생 못 만날 줄 알고 속상했는데 이렇게 식당에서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진짜 언니랑 저랑 인연인가 봐요. 그래, 맞다, 인연. 나 이제 일 끝나는 시간인데 우리 자리 옮겨서 얘기할까? 네, 언니. 우리 수다 떨어요. 저 정말 할 얘기 많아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연락은 왜 안 했고?
중간에 핸드폰을 한번 잃어버렸어요. 연락처 싹 사라지고 학교도 너무 바빠서 정신 없었거든요. 졸업하고서도 눈코 뜰 새 없이 살았고요. 그것보다 언니는 왜 식당에서 일하고 계세요? 너 우리 남편 봤지? 네, 너무 좋으신 분이잖아요. 왜요? 그동안 무슨 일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 내가 네 앞인데 뭘 숨기겠니. 언니가 지금 상황이 안 좋아. 얼마나 안 좋은 건데요. 남편이 아파. 희귀병이래. 5년 전에 병원 가자마자 바로 입원하자더라. 남편 회사 그만두고 나 가게 처분하고 돈을 들이붓는데도 쉽지가 않네. 지금은 어쩔 수 없어서 내가 식당 알바하고 있고. 그럼 지금 남편분 병원에 있는 거예요? 아니, 병원비 너무 부담되어서 일단 집에 있어. 그럼 위험한 거 아니에요? 위험하지. 근데 병원에선 하루하루가 돈이니까 감당이 안 돼서. <laughs> 얘기가 너무 우울하지. 오랜만에 봐서 내가 너 용돈이라도 줘야 하는데. 언니가 요즘 사정이 이러니까 이해 좀 해줘. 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언니가 지금까지 저 얼마나 도와주셨는데요. 잠깐 미안. 전화 왔네. 여보세요? 네? 남편이요? 그 병원이 어딘데요? 네, 알겠습니다. 민지야, 미안. 나 병원에 가봐야겠다. 언니, 제가 차로 모셔다 드릴게요. 저랑 같이 가요. 어떡해. 우리 남편 숨을 잘 못 쉰대. 민지야, 나 어떡하지? 언니, 걱정 마세요. 별일 아닐 거예요. 잠시 후. 여보, 여보, 나왔어. 숨 좀 쉬어봐. 네, 최 선생님. 정남식 환자 상태는 어때요? 괜찮아? 다행이네. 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주무시고 계신 거래요. 민지야, 너 지금 누구랑 통화한 거야?
남편분 주치의 선생님이랑요. 다행히 병원 여기로 왔네? 언니, 아까 말 못했는데 저 이 병원에서 일해요. 뭐? 너 의사가 됐어? 여기 우리나라 최고 병원이잖아. 네, 언니. 저 예전에 언니한테 말한 대로 꿈 이루고 의사 됐어요. 아유, 잘 됐다. 정말 잘 됐다. 너라도 잘 돼서 정말 다행이다. 언니, 그렇게 말하면 저 정말 섭섭해요. 너라도 잘 되는 게 아니라 언니랑 저 모두 잘 돼야죠. 제가 언니한테 얼마나 많이 도움받았는데요. 저 미옥 언니 없었으면 아마 큰일 났을 거예요. 그것도 다 지난 일이지. 내가 없었어도 너 워낙 착한 애니까 일 잘 풀렸을 거야.
<laughs> 아닙니다. 사모님이 아니었다면 우리 김닥터 제가 못 만났을지도 모릅니다.
누구세요? 언니, 이 종합병원 병원장님이세요. 인사하세요.
너는 귀한 사람들 앞에서 아버지라고 부르라니까. 애가 정이 없어.
아, 아버지요? 민지야, 너 아버지가 계셨어? 네, 저희 시아버지세요. 언니, 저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시간 참 빠르죠? 아유, 세상에. 아유, 그렇게 고생만 하던 우리 착한 민지가 이제 의사에 멋진 시아버님에. 아유, 나이가 드니까 주책만 느나 봐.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다. 언니, 아직 감동하긴 이른데. 제가 언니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응? 준비한 거?
저희 병원에서 미옥 씨 부부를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네? 후원이요? 그 말은...
네, 남편분 병 싹 나으실 때까지 저희 병원에서 다 케어하겠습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책임지고 맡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는요. 지금까지 해주신 일에 비하면 정말 별거 아닙니다. 미옥 씨가 안 계셨으면 우리 민지가 어떻게 우리 집에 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이런 걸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언니, 받으셔도 돼요. 언니 그럴 만한 자격 있으세요.
아, 그리고 말이죠. 저희 병원에 자리가 하나 비는데 혹시 오셔서 일할 생각 없습니까?
네? 아, 그럼요, 할게요. 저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언니, 제가 말씀드렸죠? 언니랑 저 둘 다 행복해져야 한다고. 민지야, 정말 고마워. 내가 평생 너한테 갚으면서 살게. 언니, 저도 평생 언니한테 갚으면서 살게요. 우리 오래오래 혼자 말고 같이 행복해요. 그 후,
한때 알바생이었지만 이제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친구 덕에 남편은 건강해졌어요. 이렇게 되기까진 병원의 정성스러운 케어도 한몫했고요. 얼마 전에는 남편과 병원 앞 편의점 건물도 계약했답니다. 정말 하루하루가 행복해요. 앞으로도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두 팔 걷고 도와줄 겁니다. 언제 또 이렇게 소중한 인연을 만나게 될지 모르.